자, 여러분 영상 잘 보고 왔나요? 아, 피자 너무 맛있겠죠. 선생님 피자 정말 좋아하는데 여러분들도 피자 좋아하나요? 네. 근데 우리 백종원 아저씨가 피자를 얼마나 먹었을까요? 처음에 피자가 총 여덟 조각이 있었어요. 여덟 조각 중에 어, 백종원 아저씨는 피자를 다섯 조각 먹었대요. 어, 이만큼을 백종원 아저씨가 먹었다고 생각하면 팔분의 오가 되겠죠? 그럼 나머지 세 조각은 누가 먹었을까요? 네, 나머지 세 조각은 우리 같이 촬영을 갔던 피디 삼촌이 먹었대요. 피디 삼촌은 그러면 세 조각을 먹었으니까 팔분의 삼이 되겠죠. 어, 그러면 백종원 아저씨가 피디 삼촌보다 몇 조각을 더 많이 먹은 건가요? 아, 너무 쉽죠? 두 조각이죠. 그럼 이거를 분수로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 네, 백종원 아저씨가 피자의 팔분의 오를 먹고 피디 삼촌은 팔분의 삼을 먹었는데 그러면 백종원 아저씨가 피디 삼촌보다 얼만큼 더 많이 먹었을까를 하려면 빼기를 해야겠죠? 그러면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두 조각이 남-, 두 조각을 더 많이 먹었는데 이 한 조각의 크기가 얼마인가요? 그렇죠. 팔이 되겠죠. 어, 저번에 덧셈 했던 거 기억나나요? 네, 덧셈 했던 거랑 어, 같은 원리예요. 이번에는 그냥 빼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림으로 보면 이렇게, 어, 팔분의 오에서 팔분의 삼을 빼면 나머지 두 조각이 남겠죠. 이 두 조각이 남는데 이거를 그냥 이라고 쓰면은 사람들이, 어, 두 판인지 두 조각인지 그렇다면 한 조각의 크기가 도대체 얼마인 건지를 잘 모르니까, 어, 한 조각의 크기를 명확하게 알게 하기 위해서 한 조각의 크기를 같이 적어서 팔분의 이 이렇게 나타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번에는 다른 문제 한번 살펴볼게요. 어떤 문제일 것 같나요? 네, 어, 한 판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 한 판에서 한 조각을 빼볼 거예요. 한 조각의 크기가 얼마일까요? 그렇죠. 전체를 사 등분을 했으니까 한 조각의 크기는 사분의 일이 되겠죠? 자, 일 빼기 사분의 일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네, 그렇죠. 어, 사, 일에서 한 판에서 사분의 일, 한 조각을 빼면은 결국에 한 판이라는 거는, 한 판이라는 것은 사분의 사와 같죠. 사로 나눈 것이 네 조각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조각을 뺐으니까 얼마가 돼요? 그렇죠. 세 조각이 되는데 한 조각의 크기는 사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 조각을 뺐더니 남은 것은 세 조각이 되었네요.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그러면 이번에는 여러분들의 힘으로 한번 연습 문제 풀어볼게요. 자, 교과서는 십삼 쪽, 십삼 쪽 아래 부분에 계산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는 게 있어요. 보이나요? 이렇게 주사위에 점 세 개 찍혀져 있는 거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네, 먼저 일 번 육분의 오 빼기 육분의 삼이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럼 이것은 육분의 오는 전체를 여섯 등분한 거, 여섯 등분을 한 것 중에 다섯 조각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만큼이었는데 여기에서 몇 조각? 세 조각을 뺐어요. 그러면 여기 하나, 둘, 세 개를 뺐으니까 남은 거는 총 몇 조각이에요? 그렇죠. 남은 것은 두 조각이 되겠죠? 그래서 결국에 육분의 오 빼기 육분의 삼은 오 빼기 삼을 한 이, 두 조각과 같은데 한 조각의 크기가 육분의 일이니까 육분의 이구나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까먹었을까봐 다시 여기에서 분모는 뭘 뜻해요? 그렇죠. 한 조각의 크기를 뜻하죠. 한 조각이 도대체 얼마나 크기니? 이걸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분자는? 어, 그래서 그게 몇 조각인데 이걸 뜻하는 거죠. 조각의 개수를 의미한다고 보면 돼요. 그러면 그 다음 문제 한번 볼게요. 그 다음은 구분의 육 빼기 구분의 이예요. 어, 아, 너무 쉽죠? 그렇죠. 한 조각의 크기가 구, 똑같이 한 조각의 크기가 구분의 일인 거는 똑같아요. 그래서 얘도 한 조각의 크기는 구분의 일인데 몇 조각? 여섯 조각에서 두 조각을 빼니까 네 조각이 남겠죠? 자, 이번에는 이것을 막대로 한번 나타내 볼까요? 자, 이 막대를 아홉 등분해야 돼요. 아홉 등분. 아, 네, 할 수 있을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아홉 개로 똑같이 나눈 것 중에 원래는 여섯 개가 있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었는데 이 중에서 두 조각을 뺐어. 하나, 둘. 그랬더니 남은 것은 어, 육분의 사, 아니, 육이 아니라 구분의 사. 네 조각이 남았는데 이 네 조각, 한 조각의 크기가 얼마라고요? 네, 이 한 조각이 구분의 일이라고요. 그게 네 개가 있으니까 구분의 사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머릿속에서 단순히 숫자만 계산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선생님처럼 그림을 그리고 설명을 할 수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아, 정말 잘 배웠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 문제. 일 빼기 삼분의 이. 네, 여기에서 이 일을 똑같은 크기로 나눴다고 생각을 해줘야겠죠. 일을 뭐랑 똑같이 보면 돼요? 그렇죠. 일은 삼으로 나눈 것 중에 세 개죠. 그러면 삼분의 삼에서 삼분의 이를 빼는 것과 결국에 똑같으니까 삼분의 일이 되겠네요. 세 조각에서 두 조각 뺀 거니까. 그림으로 간단히 나타내면 이게 일인데 일은 사실 삼분의 삼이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삼분의 이를 뺀 거죠. 삼분의 이를 뺐어. 그랬더니 남은 것은 삼분의 일이 되었네요. 됐나요? 네. 그럼 그 다음은 일 빼기 칠분의 삼. 아, 이거 쉽죠? 네, 일이 뭐랑 똑같아요? 그렇죠. 일이 바로 칠분의 칠이랑 똑같죠? 그러면 칠분의 칠에서 칠분의 삼을 빼면 어, 일곱 조각에서 세 조각을 빼니까 네 조각이 남고 한 조각의 크기는 칠분의 일이네. 자, 이번에는 수직선으로 한번 나타내볼까? 영부터 일까지 있다고 생각하고 일곱 개로 똑같이 나눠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 좋아, 좋아. 자, 칠분의 칠인데 이게 일, 일에서 칠분의 삼을 빼야 돼. 칠분의 삼. 으흠, 어떻게 할까? 이만, 이렇게. 이만큼이 칠분의 칠, 일인데 여기에서 삼만큼 다시 도로 가. 칠분의 삼만큼. 칠분의 삼만큼 도로 갔더니 이 지점이, 이 지점이 뭐 몇이에요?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칠분의 사가 되겠네요.